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셔서 새로운 한 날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말씀과 기도로 주 앞에 무릎 꿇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의 인도 따라 믿음으로 한 발 한 발 내딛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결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더욱더 닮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교훈하여 주시고 기도를 통해 우리를 빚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칠 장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다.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될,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지 않긴 아니야. 같이 봅니다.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아멘. 어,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자는 크게 두 부류일 것입니다. 먼저는 예수님께 호의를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예수님께 가르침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한 부류일 것이고, 또 다른 한 부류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어, 예수님을 감시하고 책잡고 어, 그것을 좀 어떻게 좀 비판해 보려고 또 몰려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 절에 나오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예수님께 무엇인가를 배우려고 온 사람들이 아니고 예수님이 무언가를 좀 실수하거나 잘못하는 것을 보려고 눈에 거슬리는 것을 찾으려고 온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이렇게 보면서 어, 무엇인가 잘못하는 것을 찾으려고 의도하고 계속 그걸 보면 어, 이제 눈에 거슬리는 것을 어떻게든 찾아나게 됩니다. 음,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예수님은 아니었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 잘못, 그들의 기준으로 잘못된 것이었죠. 예수님의 제자 중 몇 사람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을 보았고 이것을 문제 삼았습니다. 자, 여기서 손을 안 씻었다라는 것은 단지 위생상의 문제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종교적인 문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유대 전통에 있어서 우리가 할례, 그리고 안식일 지키는 거, 그리고 음식 관련한 규정, 이 세 개가 종교적인 정결법의 중심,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의 음식 전통은 유대인들이 자기 스스로 이방인들과 우리는 다르다. 아, 이방인들은 이렇지만 우리는 좀 다르다. 다르다는 것을 드러내는 방식 중에 하나가 이 손을 씻는 것, 음식 관련 규정입니다. 사실 음식 먹기 전에 손을 어떻게 씻어라 라는 율법은 없습니다. 그런 율법은 받은 적이 없지만 아, 율법을 잘 지키려다 보니까 이제 정결법이 이제 생겨난 것이고 그런 지침들이 이제 구체화되면서 전통이 돼버렸습니다. 우리에게도 역시 이제 전통이 많이 있는데요. 전통이 다 나쁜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신앙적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뒷받침한다면 그 전통은 아주 유익하고 아주 귀한 전통입니다. 즉 전통은 하나님의 말씀을 뒷받침하는 용도로 사용되어야 됩니다. 전통의 자리는 딱 거기 그 자리입니다. 즉 전통은 전통일 뿐 하나님의 말씀을 전통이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위로 올라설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앞서고 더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위로 올라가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삼 절과 사 절에 괄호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죠? 유대인들의 전통이 쭉 예를 들어서 나오는데, 음식 먹기 전에 손을 씻는 것, 시장에 다녀온 다음에 이제 물 뿌리는 것, 잔이나 주발 놋그릇 씻는 것 등등입니다. 깨끗이 씻는 것이 왜 문제이겠습니까마는 이런 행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 알고 지켜나가는 것보다 이 씻는 것들이 더 앞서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됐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제자들을 정죄했습니다. 오 절 중반부부터 보시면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습니까? 그러니까 장로들의 전통을 근거로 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정죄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그들이 내세우는 장로의 전통, 그들이 비판하는 기준은 장로들의 전통이에요. 장로들의 전통의 기준으로 봤을 때 당신들의 제자들은 틀렸다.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은 장로들의 전통으로 기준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그들의 전통을 비판하셨죠. 예수님께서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육 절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해서 잘 예언하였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자, 입술로는 공경하되 마음은 멀다. 입술하고 마음, 입술하고 마음. 그러니까 입술은 거친 것이고 마음은 속인 거죠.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른 표리부동한 이 외식 신앙을 고발하는 상징이 입술과 마음입니다. 입술은 그럴싸한데 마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은 겉으로는 신앙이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보이는 거니까요. 그러나 속마음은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고 지적하셨고 또 드러내셨습니다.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느라 그 전통의 뿌리가 되는 하나님의 계명을 오히려 잘 알지 못하고 지키지 못하고 버리고 헛되고 엉뚱한 그런 신앙 쪽으로 옆으로 가버린다면 그것은 큰 모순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눈앞에 있는 전통들을 지키느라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리는 어리석음이 우리들에게는 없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음, 누가 다 해주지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인가 이렇게 말씀을 들을 때 항상 정말로 말씀이 뜻하는 바가 무엇일까 어, 스스로 질문하면서 말씀을 보고 듣고 적용하는 지혜로운 우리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을 앞질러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잡아 먹어버리는 예가 하나 등장해요. 예수님이 딱 그거 하나를 예를, 예시를 드시는 거죠. 바로 고르반이라는 겁니다. 고르반. 자, 십 계명 중에 다섯 번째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어, 즉 부모를 공경하는 그 계명을 잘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거예요.
율법이 그렇게 나왔으니까, 그죠? 십계명에 부모를 잘 공경해라 라는 계명을 잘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계명을 정말 잘 알고 잘 지켜야 됨을 알면서도 이게 살다 보니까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렇다고 이거 안 지키자니, 대놓고 안 지키자니 이제 사람들의 판단과 정죄가 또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갈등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율법은 겉으로 봤을 때 내가 어기지 않은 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실제로 부모를 공경하는 수고와 애씀은 하지 않을 방법을 찾는 겁니다. 겉으로는 그렇게 말 안 하지만 이해되십니까? 어, 부모를 공경하라는 율법은 내가 잘 지켰다는 소리는 듣고 싶어요. 저 사람 부, 부모 공경 잘했어. 율법 지키, 어기지 않았어. 그런데 부모를 정말 잘 공경하는 수고와 애씀은 하기 싫어요. 할 수가 없어요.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을 찾은 게 이거지요. 물론 이 고르반이라고 하는 게 처음부터 악용되지는 않았겠지만 나중에는 이쪽으로 붙으면서 악용이 됐습니다. 자, 자식으로서 당연히 부모를 봉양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재정적으로도 그러합니다. 그런데 그 재정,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데 사용될 그 재정을 아, 이거는 하나님께 바쳤다고 딱 먼저 맹세를 해버리면 그 재정으로 부모를 공경하지 않아도 봉양하지 않아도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을 어기지 않은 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그, 그 부분을 먼저 이렇게 선언을 해버리면 어, 면제가 돼버리는 거죠. 정상 참작하고 그 부분을 빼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잘 썼습니다. 부모 공양을 하지 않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그 앞에 갖다 붙인 거예요. 말이 하나님께 드린 것이지 사실 그냥 부모 봉양하기 싫다는 겁니다. 자녀로서의 책임을 회피하는 수단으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것을 바로 잡는, 어떻게 이것을 바로 잡는 것이 맞습니까? 이것이죠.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이 이겁니다. 하나님께 바친 바 되었다는 그런 맹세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정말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자녀로서 부모님 잘 모셔라 이거예요. 네. 자기에게 있는 재물로 부모에게 최선을 잘하면 그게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니까 고르반 뭐 이런 거 하지 말라. 진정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이요 하나님의 뜻에 맞는다는 겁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이나 또 서기관처럼 되지 않도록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더 서게 되고 그 딱딱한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의 적용을 방해할 때가 있어요. 성품보다 평판을 더 신경 쓰면 우리도 외식하는 자가 됩니다. 내 덕을 강조하는데 상대방의 잘못을 정죄하고 강조하면 그것이 외식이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전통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그러한 디딤돌이 되기를 바랍니다. 혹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걸림돌이 되는 전통이라면 우리가 기도하고 돌아보고 반성하고 그것들은 폐기해 나가야 됩니다. 입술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한 우리의 마음으로도 하나님을 깊이 따르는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두 성도를 위해서, 성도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김한림 성도님 가정, 가족들의 예수, 가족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또 불면증으로부터 해방되고 자녀 진아의 열성 경련 쾌유를 위해서 자녀와 지혜롭게 시간 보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김동건 성도님 가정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환우들의 건강과 회복을 위해서 우리 지난주부터 시작된, 이번 주부터 시작된 목장 모임을 위해서 우리 청년부 겨울 수련회 금요일 토요일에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아뢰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